주부 경력 오십 년차 우엉졸임. 오늘은 우엉조림을 하겠는데요. 마트에서 사오면 이 상태죠. 제가 들고 올 수가 없어서 이렇게 딱 분질러서 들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대충 씻고요. 껍질 까기가 되게 쉬워요. 이런 칼 있죠? 과도, 과도로 이제 깔 겁니다. 자, 어, 껍질 깔 때 물을 약간 틀어놓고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살짝 살짝 밀어주면 돼요. 잘라 놓으면 자를 때, 껍질 벗길 때는 이렇게 하얀데 조금 있으면 새까매져요. 그래서 제가 물을 떠놨죠. 이렇게 해서 껍질을 벗겼으면 여기다 담궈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담궈주면 아무래도 변색이 조금 덜 되는 것 같아요. 일 차적으로 껍질을 벗겼는데요. 어, 껍질이 좀 지저분하게 됐죠? 사실은 이거 먹어도 돼요. 그렇지만 지저분하니까 여기서 한 번 더 까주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요거를 식초물에 담그라 그러는데요. 굳이 식초물에 담그지 않아도 돼요. 그냥 이대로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자, 이 차적으로 지금 껍질을 벗기는 거예요. 이렇게 두 번을 깠는데요. 그래도 조금 지저분하죠? 어, 그래도 먹는 데는 지장 없어요. 물에 담궈 놓고요. 자, 이제 하나씩 썰게요. 자, 졸임을 할 거니까 너무 크게 썰지도 말고 이렇게 반을 갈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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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세요. 자, 좀 굵은 거는 반 갈라서 썰고요. 음, 여기 가는 거 있죠? 요런 거는 그냥 이렇게 써시면 돼요. 자, 요 정도 양, 요 정도 두께, 어, 이렇게 해서 썰자마자 물에 이렇게 담궈 주시면 됩니다. 다 썰고 오겠습니다. 자, 어떤 거는 음, 이렇게 반 갈라서 썰은 것도 있고요. 이런 건 이렇게 썰었습니다. 한 입 크기에 맞게끔 썰면 돼요. 썰어 가지고 물에 담그니까 물 색깔 보이시죠? 약간 노란 국물이 우러났습니다. 자, 아까 깨끗하게 씻은 거라 얘를 이제 웍에 담겠습니다. 물을 얘가 잠길 정도만 부어줍니다. 어, 얘가 익어야 되니까 한 소끔 끓여 주겠습니다. 뚜껑을 덮고.
한 십 분 정도 끓였는데요. 한번 볼게요. 한, 한 오십 퍼센트 익은 것 같아요. 물을 따로 내겠습니다. 자, 물을 다 따로 내고 요 정도 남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졸여야 돼요. 자, 양념을 할게요. 불을 켜고
진간장 여섯 내지 일곱 스푼.
마늘 요 정도? 한 반 스푼 정도 될 것 같으네요. 마늘 이렇게 섞어주세요. 마늘이 골고루 섞이게끔 섞어주세요. 후추 조금 뿌렸습니다. 아, 간장 색깔이 우엉에 골고루 배게끔 뚜껑을 열어놓고 뒤적뒤적 하면서 간장물이 거의 없어질 때까지 좀 졸여 줄게요. 어느 정도 간장물이 없어졌죠. 자, 이제 이때 식용유 한 바퀴 둘러줄게요. 식용유 너무 많이 넣지 말고요. 식용유 한 바퀴 둘러주고요. 그 다음에 굴소스 있습니다. 굴소스 요거 마트 가면 팔아요. 굴소스 조금만 넣을게요. 안 넣으셔도 되고 넣으시면 더 맛있어요. 고춧가루 한 스푼 정도. 자, 이제 간장물이 다 졸여져서 좀 탈 것 같으니까 이제 불을 약불로 줄이겠습니다. 올리고당 아니면 물엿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고 참기름 한 스푼 정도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줍니다. 자, 통깨 들어가면 아시죠? 한국 요리의 끝이 통깨예요. 통깨가 들어갔다 그러면 요리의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통깨 넣어주고 저어주시면 돼요. 네, 이제 불을 끄시고 식힌 다음에 반찬통에 담아가지고 다 식은 다음에 냉장고에 넣고 두고두고 드시면 돼요. 네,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